남달리 성욕이 센 사람들이 있죠. 부럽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밤낮으로 시도 때도 없이 하고 싶어하는, 주체하기 힘들 정도로 성욕이 강하여서 일명 변강쇠 혹은 옥녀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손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손금 금성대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흥미롭기도 하고 언급하기에 좀 민망하기도 한 손금 내용인데요. 금성대는 주로 감정선 이에 인지와 중지 사이에서 시작하여 약지와 소지 사이로 들어가는 반원 모양의 손금을 말합니다. 감정선의 윗부분에 있으며 시작점과 방향은 물론 형태와 같이 모양에 따라 감수성이나 성욕 등이 현저하게 달라지는데요. 토성구, 즉 가운데 손가락 밑부분 쪽에 금성대가 나오면 예술적 미적 감각이 뛰어나고 잘 꾸미고 다니기 때문에 이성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성적 매력을 나타내는 태양구 쪽에 금성대가 존재하면 밤낮으로 시도 때도 없이 하고 싶어서 주체할 수 없는 성욕이 강한 사람의 손금인 경우가 많습니다. 금성대는 감정선이 짧아서 애정운이 약하고 냉정한 사람들에게는 이를 보완하는 작용이 있어 제이의 감정선이라고도 말하는데요. 이 금성대가 지나치게 굳고 진하고 강하면 이성을 매혹시키는 기질도 강하고 바람둥이로서 애정운이 꼬이는 이들도 많습니다. 금성대가 있는 사람들은 감수성이나 미술적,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고 성적인 매력이 있어서 이성을 한눈에 사로잡는 재주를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한 섬세하고 감수성이 뛰어나며 상대 이성에게 애정 표현을 잘 하는 사람으로서 주로 여성의 손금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금성대가 없는 여성들은 있는 사람에 비해서 성적인 매력도가 떨어져서 묻 남성들에게 관심을 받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또 금성대가 잘 발달된 남성은 성에 관심이 많으며 다정다감하고 감수성이 뛰어난 카사노바형이 많습니다.
그럼 금성대에 대해서 좀 더 유형별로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첫 번째는 인지와 중지 사이 아래 근처에서 나온 금성대가 운명선을 가로지르는 경우는 미적 감각이 뛰어나고 잘 꾸미기 때문에 한마디로 얘기해서 매력 덩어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적인 감각과 예술적인 감각이 지나치게 되면 남성은 풍류를 즐기면서 주색에 빠지기가 쉽고, 여성은 조용하고 소극적인 성격을 지녔다 할지라도 이성과의 잠자리에 대해서는 아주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는 일명 옥녀형으로서 날샐 줄을 모르고 주도를 하는 그러한 스타일이 됩니다. 이럴 때는 남자들이 환장을 해버리죠. 예, 좋아서 환장하는 게 아니라 힘들어서 환장하게 돼요. 힘들어서. 음. 여러분들 그런 경험 안 하셨나요? 이 두 번째는 토성구에서 나와서 감정선을 자르지 않는 금성대가 감정선의 평행을 이루게 될 때는 감정선이 지닌 특성을 더욱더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손금이 재물선의 장애로 되면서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애정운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또한 지나치게 이성에 대한 관심이나 집착이 강하여 오히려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또 금성대가 재물선을 자르는 사람들은 주색을 좋아하며 애정운은 늘 불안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인지와 중지 사이에 나와서 중지와 약지 사이로 간 길고 완전한 금성대가 반원으로 매끈하게 나와 있으면 역시 미적 감각이 뛰어나고 세련되고 매력이 있는 사람의 손금입니다. 이런 손금 역시 이성에 대한 집착이 강하고 상대를 자극하는 성적 매력이 있으며 성욕이 왕성하여 활활 타오르는 사람의 손금입니다. 그러나 두뇌선이 좋은 사람들은 이러한 감정을 잘 억누르고 절제하여서 건전한 부부생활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 네 번째로는 중지와 인지 사이 아래 근처에서 나온 금성대가 토성구에서 감정선에 붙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손금은 금성대의 기운이 직접 감정선의 영향을 받아서 금성대의 기운이 더욱더 강하게 되어 예술적 미적 감각이 더욱 뛰어나게 되고 타인에게 인기가 많은 매력이 넘치는 사람의 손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인지와 중지 사이의 아랫부분에서 부드럽게 나타나는 금성대 손금은 유형에 민감하고 미적 감각도 뛰어난 세련되고 매력적인 사람의 손금입니다. 이러한 손금이 감정선에 영향을 끼치게 되면 인간미가 풍부하고 이성에 대해서는 친절하고 다정다감하게 됩니다. 이러한 손금의 소유자는 연애를 해도 맛깔나게 하기 때문에 이런 이성이 가까이에 있다면 바로 보쌈을 해버리시길 바랍니다. 아, 요즘 보쌈하면 안 되죠. 큰일 나죠. 음, 프로포즈를 해야 되겠군요. 음, 그런 사람을 만나면 여자고 남자고 아주 멋진 사랑으로 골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금성대가 길게 복잡하게 여러 가닥이면 성에 대한 관심도가 많고 이 감성적이며 심리 상태에는 복잡 다양합니다. 정서가 불안하여 쉽게 흥분을 하면 변덕이 죽을 듯하고 스트레스도 자주 받아 똘끼가 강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또라이라고 그래요. 또라이. 음. 물론 뭐 오늘 방송 듣는 분들은 이런 분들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예. 금성대가 많은 사람들은 뭐 많은 정도가 여러 개의 금성대가 있는 그러한 경우들은 감정이 민감하고 성격이 예민하고 자제력이 약해서 역시 변동이 많고 지멋대로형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손금은 성욕이 강하고 이성관계도 매우 복잡한데 이러한 경우에는 상당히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관계 중에서도 본인만 만족하면은 바로 골아 떨어지게 됩니다. 참 그런 사람들 재미없죠? 이 금성대가 너무 지저분하면은요, 성에 대한 공상과 집착이 많고 성욕이 강해 음란한 기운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의 손금입니다. 여섯 번째는 손금이 토막토막 끊어진 금성대를 가진 여성은 애정 표현이 굉장히 풍부해요. 아주 애교도 많고 표현을 잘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온 몸에 성감대가 다 분포되어 있어요. 매우 민감합니다. 조그마한 애무에도 쉽게 반응을 하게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바람기가 있고 변태적인 행위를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녀 공이 수막토막 끊어진 사람들은 감수성이 아주 강하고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예민하고 까칠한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일곱 번째는 금성대가 길고 지저분하여 간장선 위쪽에 늘어져 있는 경우에는 간의 해독력이 낮아 간장계통에 중병이 걸릴 우려가 있는 손금입니다. 또한 간장선과 금성대가 붙어 있는 사람들은 법률적으로 소송에 휘말릴 가능성이 크고 또 그 소송에 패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결혼 생활이 순탄하지 못하여 이혼 소송을 진행하는 사람들의 손금에서 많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는 금성대가 재물선을 끊지 말아야 하는데요. 금성대가 지나치게 강하여 재물선을 자르게 되면 재물과 명예를 함께 잃을 뿐만 아니라 이성 문제, 바람기까지 의심을 받게 되며 부부나 애인 관계가 깨지기가 쉽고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기가 어렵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금성대는 기능이 감정성의 특성을 보완하는 작용을 하지만은 일단 이 금성대가 들어 누워있는 그런 형태이면 성을 흥분시키고 부추기는 작용이 강하여 밤만 되면 침대가 뽀사지도록 거사를 치르기가 일수이고 날이면 날마다 밤이면 밤마다 이런 상황이 이어지니 이런 사람들은 이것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듯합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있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너무너무 힘든 상황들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또 금성대는 가로의 삼 대처럼 기능이 강하지는 않지만 때에 따라서는 운에 적잖은 영향을 끼치게 되며 운을 창조하거나 반대로 파괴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금성대는 누워있거나 토막토막 끊어져 있거나 지저분하게 누워있는 모습의 유형은 하고자 하는 욕심이 너무 강하고 주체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손금을 지닌 사람은 지나치게 성욕이 강하여 온전한 가정생활을 누리지 못하니 여성의 경우에는 일부 종사가 어렵고 남성의 경우에는 천하의 바람둥이다 라는 말을 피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금성대의 손금은 좋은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두뇌선이 잘 형성이 된 사람이라면 적절히 절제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손금을 가졌을지라도 아주 매력적이고 능력이 있고 예술적이고 깔끔하고 세련된 그러한 사람으로서 또 상대방의 성을 대단히 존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운 가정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두뇌선이 잘 발달이 되면서 감정선 위에 금성대가 형성이 된 사람입니다. 이 금성대 손금을 볼 때는요, 현 시점의 상태를 살펴봐야 하므로 남녀 똑같이 오른손을 봐야 하며 주변의 다른 손금들과 어떤 영향을 주고 받고 있는지 함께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아래 댓글창에 댓글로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사랑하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